So many times I thought you'd leave me. Broken inside, I feel I've lost my sanity. I don't believe in happy endings. But on my pride and hope you'd still love me in the end. Didn't want to leave your arms, but I feel like you've won. You left my soul to starve. I don't believe I'm the one. Ooh, I can't show that I'm hurting. You can't know that I'm worried. I gave up in a hurry just to know I'm safe. Love is a fire and I'm burning. You are the flame, I need mercy. I'm on my knees and I'm begging you to go away.
정말 하루만에 택배가 왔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첫 구매 브로셔와 냉동 팩들이 들어있습니다. 간식들이 상하지 않도록.
Didn't want to leave your arms, but I feel like you've won.
이 간식들은 실온에서 자연해동 후 30분 이내에 급여해주시면 됩니다. 해동시킬게요.
A few inches later.
자, 우선 닭똥집을 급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닭똥집은 쫄깃쫄깃해서 반려견들이 오래 씹을 수 있어요. 두부 아직 아니야! 자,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닭똥집. 사람들이 먹는 거랑은 좀 다르게 생겼네요. 두부야, 냄새가 좋은가 봐요. 두부 기다려. 자, 한번 간식을 줘보도록 할게요. 두부는 잘 먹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오리 목뼈입니다.
저기요, 오리 발이에요.
이렇게 생겼는데요. 강아지가 먹어도 되나 싶을 비주얼이에요.
자, 한번 두부한테 줘보도록 할게요. 두부, 두부 앉아. 두부 손. 두부가 흥분을 <laughs> 많이 했어요. 두부, 두부 손. 말을 이럴 때만 잘 듣는. 두부는 진짜로 급하게 먹어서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면 뼈가 목에 걸릴 것 같아요.
오리발과 닭똥집. 닭똥집은 괜찮은 간식인 것 같습니다. 근데 목뼈는 아무래도 소형견한테 급여하기에는 좀 많이 단단한 것 같아서 중형견이나 대형견 반려견들한테만 추천을 권장하고 싶습니다.
오리발이라고요.
과연 두부는 닭똥집과 오리발 중에 뭐가 더 좋았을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닭똥집이 좋은 건지 <laughs> 오리발이 좋은 건지 그냥 둘 다 좋은 것 같네요. 두부는 근데 간식을 가림없이 잘 먹는 타입이라 좀 입맛이 까다로운 강아지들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단백질이 풍부한 간식이니까 급할 때 한 번씩 다들 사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